자, 최근에 시청자분들께서도 난데없이 식용유 대란이 터졌다라는 뉴스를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물론 이게 현 시점에서는 벌써 한 이 주 정도 된 뉴스로 최근에는 조금 안정화가 되고 있다, 이런 뉴스도 간간히 들려오고는 있는데요. 자, 당시 국내 유명 대형마트에서조차도 일 인당 한 개만 살 수 있다고 구매 제한을 걸었을 정도로 우리나라 현 식용유 수급 문제는 아직까지도 좀 심각하고 여전히 불안정한 요소들이 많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한 게 없다라는 거죠. 자, 품절 표시로 이렇게 식용유 품절 표시로 마트 진열대가 이렇게 스티커로 도배가 되어 있고, 또 특히 흥미로운 거는 동네 마트에서조차도 식용유의 부족 현상을 직접적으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함께 읽어보자고요. 인도네시아 팜유 수출 중단으로 공급이 원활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이 문제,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중단 문제와 그 뒤에 얽히고 설켜 있는 이런 복잡한 배경 지식들을 간단하게 축약을 해서 간추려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제가 알기 쉽게 공을 들여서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은 윤석열이죠. 인도네시아 대통령의 이름은 조코위도도라는 사람입니다. 일명 언론에서는 조코위라고 많이 줄여서, 어, 줄여서 불러요. 자, 조코위 대통령은 이천십사 년에 인도네시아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와는 다른 게 이제 플러스 일 회 연임이 가능하다라고 해요. 한국 정치인들이 부러워하겠네요. 자, 조코위는 이천십구 년에 재선에 성공을 했으며 원래대로라면은 이천이십사 년 무렵에 임기가 끝나야 정상적인 인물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아무래도 권력을 잡다 보면은 좀 더 길게, 좀 더 오래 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죠. 조코위와 집권 여당에서는 언제부턴가 개헌 논의를 꺼내면서 삼선 연임을 해보려고 각을 살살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아주 간단하게 간추린 최근까지의 인도네시아 정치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헌법을 고쳐가지고 현직 대통령이 한 번 더 출마를 하겠다, 더 오래 집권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보통 이게 젊은 세대들은 반발감을 불러오기 마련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인도네시아 대학생들이 최근 수천 명이 개헌 반대 시위를 길거리에서 했던 겁니다. 자, 인도네시아의 현 집권 여당은 여당연합인데 원래는 이 사람들이 조코위 대통령의 삼선 연임을 밀고 있었어요. 자, 다만 방금 보셨다시피 국민들의 반대 여론도 상당히 크다 보니까 이런 거를 함부로 강행하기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밀어붙이기가 조금 부담스럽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그러다가 최근에 좋은 명분이 하나 생긴 겁니다. 이제 한 이 년 전부터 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가 난리가 났었잖아요. 최근 코로나 사태 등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경제 회복이 시급하다라는 명분을 내걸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삼선까지 굳이 욕심을 낸다기보다는 적어도 대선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연장은 우리가 좀 하자. 그러니까 임기를 좀 늘리자라는 거죠. 대선을 좀 연장을 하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돌아가는 상황이라고 해요.
자, 참고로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을 뽑는 대선과 국회의원들을 뽑는 총선을 한꺼번에 둘이 같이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다만 이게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도 꼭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하는데 왜 그런가 봤더니 대선을 미루면 자연스럽게 함께 진행되는 총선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뒤로 밀리게 되니까 국회의원들의 임기도 공짜로 늘어나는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뭐 세계 어디를 가나 정치인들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죠. 물론 이제 그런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국민들과 대학생들은 난리치는 사람들이 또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예정대로 이천이십사 년에 선거를 뭐 진행하겠다, 적극 검토하겠다, 뭐 이렇게 상황, 상황을 진화시키려고 하는 이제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인도네시아 정치 상황은 사실 뭐 우리가 간섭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아 대충 쟤네들도 뭐 저러고 있구나, 이런 이 정도로만 우리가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뭐 개판이구나 싶죠. 자, 다시 그래서 본론입니다. 인도네시아가 팜유 수출을 걸어 잠근다라고 하죠. 그런데 왜 전 세계가 난리가 나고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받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인도네시아가 바로 전 세계 팜유 생산량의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계 일 위의 팜유 수출 대국이기 때문입니다. 팜유 생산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떠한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인도네시아 국내에서 팜유가 부족하게 됐어요. 식용유가 크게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참고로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그 식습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식문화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기름에 튀기거나 볶은 음식을 아주 좋아한다라고 해요. 볶음밥도 좋아하고 볶음면도 좋아하고 기름에 볶고 기름에 튀기는 음식을 좋아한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 식용유 사용량이 상당히 많은 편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당연히 식용유의 가격이 중요하겠죠. 식용유 가격이 곧 인도네시아 민심과 직결된다라는 겁니다. 그 우리나라 국민들이 휘발유 가격에 민감하게 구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국민들의 핵심 밥상머리 물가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인도네시아 정치인들에게 이거를 관리하는 게, 식용유 가격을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한 과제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식용유가 필요해가지고 길게 줄을 서 있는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왜 생겼을까요? 최근에 인도네시아 정부가 국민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식용유 가격을 강제로 고정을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복합적인 사태가 몇 개가 있겠지만 인도네시아 정부가 식용유 가격을 강제로 다운시키려고 고정을 해버렸다라는 거죠. 시장 개입을 한 겁니다. 가격 올리지 마라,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정부가 시장 경제에 인위적으로 개입을 해버리면은 보통 이 가격 통제라는 게 반드시 역효과를 불러오기 마련입니다. 자, 그리고 배경 지식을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한편 세계적으로 이렇게 팜유 수요가 증가하고 팜유의 가격이 폭등하게 된 배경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심에 바로 최근에 난리가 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매나 같은 식용기름의 일종인 이런 해바라기 씨유의 전세계 수출 일 위, 이 위 국가가 어디냐? 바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런 애들이라는 겁니다. 해바라기 씨유 이런 것도 여러분들 아마 많이 사, 어, 마트에 갔을 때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두 나라가 최근에 전쟁을 벌이면서 지금 난리가 났죠. 그 해바라기 씨유의 정상적인 생산과 수출이 어떻다? 그렇죠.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같은 식용유 계열의 식품이자 대체제라고 볼 수 있는 팜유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요가 늘어나죠. 그래가지고 팜유의 국제 시세가 최근 들어서 무려 팜유 가격이 세 배 가까이 폭등을 하게 된 겁니다. 급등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민심이 요동을 치겠죠. 가격이 세 배가 올랐다잖아. 그러니까 국내산 식용유의 가격을 정부가 통제로 묶어버린 겁니다. 야, 아, 너네들 힘든 거 알겠는데 업자들 너희들 적당히 가격 올려라. 좀 낮게 싸게 팔아라. 억눌러버린 거예요. 민심을 관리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인도네시아 식용유 판매 기업들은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그렇죠. 싫죠. 강제로 고정되어 있는 낮은 가격에 인도네시아 내수에 공급을 하면은 이득을 별로 못 보게 되겠죠. 뭐 손해를 보는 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윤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높은 가격에 제값을 받으면서 외국으로 수출해버리면은 어떨까요? 그렇죠. 판매업자들이 훨씬 더 큰 이득을 보겠죠. 관련 기업들이. 이러다 보니까 인도네시아 국내에는 식용유 부족 현상이 더욱 심화가 된 겁니다. 내수에 안 팔고 외부로 수출을 해버리거든요. 이익이 극대화되니까. 자, 그러자 인도네시아 정부에서는 또 한 번 강력한 규제를 내걸었습니다. 팜유 생, 그 팜유 생산하는 기업들아, 너희 생산량들의 이십 퍼센트는 국내 식용유 제조용으로 공급을 해라. 그런 업체들에 한해서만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수출하도록 허가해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량의 일부는 그래 많이 수출하게 허락을 해줄 테니까 일부는 좀 국내 시장을 위해서 너네가 봉사를 해라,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익이 있으면은 그걸 극대화하고 싶은 거는 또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죠. 안타깝게도 인도네시아는 이 자료에 따라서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만 부정부패 지수가 뭐 전 세계 뭐 백십사 위다, 백 위권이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부패가 아주 개판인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기업과 업자들이 돈만 주면은 단속하는 공무원들과 쉽게 그 정경 유착이 가능한 구조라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정부가 큰 마음을 먹고 규제를 했던 그 국내 공급되어야 되는 팜유조차도 상당수가 그렇죠. 이 규제를 무시하고 해외로 수출 나가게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는 국내에 공급하라고 대통령이 시켰으니까 그게 밑에 공무원들에게까지 좀 탁탁탁 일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공무원과 단속반들이 뒷돈을 받아먹고 수출 물량을 늘려준다라는 거예요. 허가를 해줘버린다라는 거지, 몰래. 단속을 안 한다라는 거죠, 물량을. 자, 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일단 시장은 완전히 통제불능이 개판이 되어버리는 거죠. 혼돈의 카오스인데 때문에 조코위 대통령은 더욱더 강력한 극약 처방을 한 번 또 내렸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지난 사월 이십팔일, 사월 말부터 수출을 완전히 금지를 해버린 거예요. 무시무시하죠.
일단 모든 생산 물량을 국내에 걸어 잠궈놓고 대대적으로 한번 단속해가지고 이 사건을 털고 지나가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자, 하지만 전세계 팜유 생산량 일 위 국가 인도네시아가 팜유를 전량 수출 금지를 해버리니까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팜유 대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계 일 위 국가가 판매 수출을 금지해버렸으니까, 수출을 금지해버렸으니까. 그래서 지금 그 팜유 대란을 겪고 있는 게 바로 지금 현재 우리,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참고로 팜유는 식용기름 여러 가지 중에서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거의 가장 저렴한 편이라고 해요. 덕분에 라면, 과자, 빵, 초콜릿 등등 여러 가지 현대인들의 식료품 전반에 걸쳐서 매우 폭넓게 사용되는 식자재가 바로 팜유입니다. 자, 당연히 식료품 물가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팜유의 공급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팜유 시장이 어떻습니까? 개판이 났잖아요. 자, 그러니까 한편 엎친 데 덮친다고 이런 문제가, 물가 불안정 문제가 한꺼번에 지금 세계를 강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팜유 세계 일 위 국가가 그 모양이면은 이 위 공급 국가로 눈을 돌려보자고요. 팜유 세계 이 위 공급 국가로는 말레이시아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더불어 가지고 말레이시아의 생산량을 모두 합치면 전 세계 팜유 생산량의 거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해요. 비중이 절대적이죠. 자, 그런데 최근에 말레이시아도 코로나 사태 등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 경제가 마비가 되어버려 가지고 팜유 공장의 정상적인 원활한 가동이 굉장히 어렵다, 불가하다라고 합니다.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해요. 그 덕분에 이제 말레이시아의 그런 팜유 생산량이 매우 답답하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최근 뉴스에서도 난리가 났던 이 식용유 대란 사건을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한번 짚어보았습니다. 자, 중간중간 제가 물론 생략하고 좀 간단하게 건너뛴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일반인들의 배경지식 차원에서 좋은 내용은 충분히 많이 담겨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일단 현 시점에서는 다행히 인도네시아가 약 일 개월 만에 팜유 수출을 다시 재개한다라는 반가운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팜유 수출이 이제는 재개되고 있다라는 뉴스도 나오고는 있어요. 자, 그래서 국내 언론을 보면은 이제 좀 숨통이 트이지 않겠냐, 기대감을 걸어도 된다, 이런 소식도 나오고는 있는데, 자, 다만 여전히 불안 요소도 많다라는 거죠. 팜 열매, 팜유 시세 이런 것들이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가격이 오락가락하는 등 인도네시아 내부에서 지금 불안정한 상황이 한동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거는 아직까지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식료품들이 팜유를 사용하고 우리 현대인들의 여러 가지 식료품들이 팜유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식료품 업계에서도 이 물가에 대한 어떤 위기감, 불안정, 공급과 수급의 불안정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한동안 조금 지속되지 않겠나 제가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경제 소식을 한번 다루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이런 얘기들도 좀 많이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